한다고?
예, 예.
맨 뒤에 갈게. 나 브레이크 안 들어서 천천히 가야 돼.
브레이크 안 들면 겁나 빨리 가는 거 아니에요?
예, 예, 예.
예. 어, 또치 형님. 무주 삼 등 또치 형님. 코너킹 보고 있나? 또치 형님 보고 있나? 후, 후. 후, 후. 어, 브레이크 안 들어서 빨리 가시나? 어, 너무 빠른데? 역시 무주 삼 등. 무주 삼 등 크로스는 이거야! 너무 빨라. 빨라, 빨라, 빨라. 후. 어우. 후. 어우, 돌. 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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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빨라, 빨라. 빨라, 빨라. 빨라, 빨라, 개빨라. 후. 아, 나 여기 무섭던데. 오. 어, 도망간다. 삼 등 잡아라. 삼 등 잡아라. 무주 삼 등 잡아라. 아, 무주 삼 등 같이 가요. 어이씨, 너무 빠른데. 대가리, 대가리, 대가리 조심해야 돼. 무주 삼 등 같이 가요. 또 형님, 우리 같은 고향이잖아. 여수 사람끼리 그러면 안 되지. 너무 도망치는 거 아니야. 무주 삼 등 같이 가요. 아, 아, 빨라, 빨라, 빨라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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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야, 나이스, 나이스. 락가든에 왔죠? 여기서 달, 어, 여기서 달려버리네. 아, 아, 아파라. 어, 이거 급사면 위험한데, 위험한데. 어, 역시 무주 삼 등에. 아이, 숨차, 씨야. 그만, 그만 얘기해야 되나? 아, 그래도 얘기해야 돼. 무주 삼 등. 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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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! <laughs> 예! 어허! 야! 근데 깜빡했는데 카메라 켜져 있어요? 저 숫자 나와요?
안 나와. 빨간, 아, 아 나온다.
아, 그럼 찍히고 있어요. 어, 줄라인 기다려야 될 것 같은데.
아, 뒤에서 너무 쪼는 것 같아.
아따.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어?
오랜만에 만났으니까 대화를 하는 거죠, 형님. 제가 너무 반가워서.
못 따라, 못 따라가겠어. 얘 앞에 그냥 불안해요. 쪼, 쪼아가지고.
<laughs> 아이, 뭘 좋아요, 형님. 여수 가서 큰일 날라고. 같은 여수 사람끼리 그러면 안 돼요. <laughs> 아이, 손목 아파. 왜 안 오지? 온다, 온다. 아따, 오늘 슬림 다 써버렸네.
아,
야, 브레이크 안 듣는데
그러니까 대단한 거예요.
대단하셔 진짜.
형님 병 있는 거 아니에요? <laughs> 브레이크 안 듣는데 그렇게 잘 달리는 거?
그냥, 그냥, ride and die.
<laughs>
죽기 아니면,
아, 역시 무주 삼 등.
아까 얘기대로
죽기 아니면 까무러치기.
아, 역시 역시.
브레이크 안 들으니까 그냥 쓰는구만.
가시죠. 오, 오, 예! 오! 우와, 오! <laughs> 아, 아, 오, 씨. 신발 까졌어, 씨. 오, 오, 도망친다. 무주 삼 등 잡아라. 오, 무주 삼 등 도망친다. 아, 이 따라가는 게 확실히 힘드네. 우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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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약간 삑사리 났어. 긴장했나봐. 무주 삼 등 보고. 아, 아하. 다 왔어. 다 왔어. 반가워요, 무주 삼 등. 다 왔어요, 저. 같이 가주세요, 제발. 너무 빠른 거 아니에요? 예! <laughs> 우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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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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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하. 아, 아, 재밌게 탔어요. 후후.
힘들어.
아이,
힘들어.
아, 역시 잘 타는 사람.